오늘 형님은 중형 넘버원 SUV 싼타페 DM 경매 갈기셨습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경매 함께 달려주셨는데요.
친일파 할인 없나요?
친일파 할인 없나 이 개 빠 새끼야 새끼야 또라이 같은 새끼 아니야. 도시락 면상에 집어 던져버라 빠 새끼야. 진짜 이건 린심 나와버렸습니다.
경매에 목숨 걸고 입찰하시길래 빠친코 좋아하는 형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사연이 있으신 형님이셨습니다. 아내분이 아프셔서 병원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될 차가 필요하신 거였습니다. 상황이 좀 안 좋으셔서 저렴하면서 튼튼한 싼타페에 눈깔이 좀 도신 것 같았죠? 린심이고요. 7명 정도가 당근에 제정신 새끼 아닌 가격에 빡치셔서 라진성의 경매 달려버리셨습니다. 885만에 론나 심오하게 낙찰되셨는데 라진성의 선한 마음으로 아내분 쾌차하시고 좋지 않은 상황 뚫고 비상하시라고 특별 서비스 차값 100만원 할인, 부대비용 한 120받다 나오는 거 바로 전액 지원해버렸습니다. 차는 2명 정도의 명의 바뀐 무사고 11만 킬로 around view 처박힌 녀석이었는데 특이한 장점은 에어리온 기어봉이 처박혀 있어서 바로 질럿 나올 것 같았죠. 개쌉소리고요. 타이어 개 샘핑 뒤지는 녀석이었고요. 한 번 더 검수를 통해서 하부 및 스캐너 점검 완료했고요. 미션 오일도 샘핑으로 시원하게 로져버렸습니다. 정비장이 이거 차 얼마냐고 갑자기 와가지고 귓속말로 아들내미 첫 직장 들어가는데 100만원 더 주고 내가 사면 안 되냐고 소리 지르고 막 애교까지 피우면서 지랄을 떨길래 스패너로 정수리 꽂아버렸습니다. 개쌉소리고요. 주유 및 탁송까지 서비스 해드려서 250 정도의 특별 이벤트, 우리 상황 안 좋으신 형님 항상 힘내시고 형수님 쾌차하시고 대박나시라고 신경 써버렸습니다. 형님들을 위한 라진성의 린심 알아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형님들 좋은 일들 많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